안녕하세요. 오늘은 3월 16일입니다. 모처럼 만에 집에 있어서 집안 정리를 하고 프랑스에서 온 딸과 함께 산책을 나왔습니다. 아니, 햇빛이 쨍쨍하던 하늘이 어느새 구름이 끼고 그러더니 빗방울이 똑똑똑똑 떨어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예, 벌써 도로가에 이만큼 비가 왔답니다. 저도 이제 겉옷을 머리에 쓰고 비를 피하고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곳이 지귀도고요. 청정 해산물들이 많이 있는 지귀도입니다. 저희 마을 위미일리 해녀들에게 해산물 채취 권한이 있는 섬이기도 합니다. 저도 한 서너 번 저곳에 갔다 왔습니다. 멀리서 보이기에는 바위로 된 것 같지만 저곳은 아주 밀림 속이랍니다. 밀림 속. 특히 동백나무와 억새들이 많이 있고요. 토끼들이 어마장창 자생하고 있답니다. 자라고 있어요. 가면 섬 주위를 돌다 보면 토끼똥 천지랍니다. 그리고 예전에 이곳은 아이들이 방학할 때쯤 되면 이곳에 이제 해수욕하러 왔던 곳입니다. 그때는 모래가 참 많았는데 지금은 모래보다는 자갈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. 아마 해류의 조류의 흐름이 뭐 바뀌고 있다고들 합니다. 저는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쇠소깍은 모래가 쌓여가고 있고 공천포는 모래가 점점 사라지고 이렇게 자갈들이 남아있다고 투덜투덜 거리기도 하지요. 이곳은 저희 시어머니 친정이기도 하고 위미와 가까워서 저희 산책 장소이기도 합니다. 요거는 태풍이 심할 때 파도가 범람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축대를 쌓아 놓은 곳입니다. 동백꽃이 예쁘게 피어 있죠. 이게 계절 음식점이고요. 옆에는 뭐 치즈 돈가스라든가 보말 칼국수, 여기 바닷가라서 그런지 보말 칼국수 집이 많네요.
저 멀리 보이는 등대가 위미 등대입니다. 저는 여기 공천포 하면 자리물회로 유명합니다. 이 자리물회 먹으러 가끔씩 오기도 합니다. 요즘은 뭐 식당마다 자리물회를 많이 하지만 예전에 공천포에서 자리물회를 잘한다고 소문이 나서 서귀포, 제주시에서까지도 자리물회 먹으러 왔었어요. 공천포 식당. 공천포 식당의 자리물회 맛도 좋지만 자리전 맛이 더 일품이랍니다. 자, 비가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져 가고 있기에 여기서 영상은 마치겠습니다.